7호선 석남역 도보 7분 거리, 초중, 고 가 있는 학세권, 경인고속도로가 가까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과 공원도 다수 위치해 있는 그럼 석남역이 좌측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2분 거리에 있어요. 초중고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공원과 병원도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정보를 잠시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73, 79제곱미터입니다. 공시가격은 1억 3,900만 원입니다. 따라서 LH 전세 가능한 매물입니다. 현재 전세가 1억 6천만 원에 나온 전세 매물이에요. 올수리된 전세 중에 제일 싸게 나온 매물이에요. 외부 영상과 내부 영상을 보겠습니다. 외부는 거리뷰 모습이고요. 내부는 직접 찍어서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아파트 입구의 모습입니다. 입구도 아주 넓고 우면주차도 많이 있네요. 단지 내부의 모습인데요. 주차장 넓고 아주 깨끗해요. 쉴 수 있는 정자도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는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석남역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주변 500m 있는 공원의 모습이에요. 그럼 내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의 모습인데요. 타일과 벽시공 깔끔합니다. 거실과 주방의 모습인데요. 장판, 타일, 싱크대 모두 새 것 같아 보이네요. 안방인데요. 맞춤장 더블 침대가 있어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샤시 시공은 기본이고요. 베란다도 보이네요. 거실의 모습인데요. 환하고 깔끔하고 완전 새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아이가 있어서 작은 방은 놀이방으로 쓰네요. 욕실은 깔끔 그 자체입니다. 정말 깔끔한 전세 원하시 분에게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미소장이었습니다. 아내 감사합니다.